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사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일 번 무명중투, 이 번 환엽백중투, 삼 번 무명중투, 사 번 송정, 오 번 계백, 육 번 무명중투, 칠 번 무명중투, 팔 번 황휘 총 여덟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정말로 제가 아끼는 품종을 하나 내놓습니다. 아, 크기도 크고요, 잎도 광엽이고요, 색감도 완전히 극황에 주금색에 가까운 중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난초를 명명품보다도 훨씬 더 아끼는 난초입니다. 자, 뿌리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가닥수가 많고요. 조금 짧은 듯한데요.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가닥수, 가닥수도 많고요. 괜찮습니다. 거기다 신화 쪽에서는 뿌리가 계속 나고 있어요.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잠깐만요. 난초가 요렇습니다. 색감이 기가 막히고요. 그 다음에 난초가 굉장히 넓은 광엽입니다. 사이즈도 굉장하고요. 색감도 기가 막히고요. 아주 뭐 제가 굉장히 아끼는 난초 중에 하나입니다. 요 무명 백중투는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이십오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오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난초는요, 이것도 또 제가 나름 아끼는 난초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분 환엽변이고요. 색감은 백중투입니다. 뒤로 갈수록 설백에 가까운 그런 난초가 됩니다. 처음에는 유황으로 올라와서 완전히 백으로 가는 환엽 백중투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뭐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요렇습니다. 뒤쪽은 완전히 백이에요. 요 난초는 이렇게 유황으로 올라와서 백색으로 가는 환엽변의 백중투입니다. 예, 요 백중투는요, 신화 포함해서 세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뭐 모양도 좋고 뭐 촉수도 꽤 있는 무명중투 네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잎도 좋고요, 뭐 생김새도 괜찮고요. 아, 전체적으로 아, 난초가 아주 좋은 품종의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뿌리가 이렇습니다. 뿌리가 좋지는 않아요. 신아 쪽에서 뿌리가 하나밖에 안 나왔거든요. 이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 뿌리가 생각보다 좋지는 않습니다. 난초는 이렇게 좋은데 뿌리가 조금 부실한 게 아깝네요. 예, 요 난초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을 확 다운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에, 난초는 참 이쁘거든요. 잘생기고 이뻤는데, 예, 근데 지금 신화가 하나 붙었어요. 이쪽에도 하나 붙을 것 같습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십육에 영 점 구입니다. 사이즈도 안, 괜찮고 다 좋은데, 예, 요 난초는요, 에, 가격은 이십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송정 종자목을 한쪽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상처도 없고요. 아, 깔끔하게 배양이 되고 입장수 다섯 개나 되는데 조금 작긴 해요. 그래도 송정이 뭐 좀 인기가 너무 좋아 가지고요. 좀, 예, 좋은 거를 드려야 하는데, 어, 일단 한쪽짜리를 소개를 드립니다. 뿌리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가닥수도 있고 괜찮아요. 좀 짧은 것 같은데요. 괜찮습니다. 가닥수가 꽤 많아요. 그리고 난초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난초 전진이거든요. 입장수는 다섯 개고 이쁜 상처가 없어요. 뿌리 가닥수가 많아서 자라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고 보고요. 요 송정은요 한 촉이고요. 십사 점 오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상작에 가까운 계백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주 뭐 입장수가 여섯 장이나 되고요. 두 개 다 그래요. 앞뒤로 다 입장수 여섯 장이고요. 아주 벌브도 탱글탱글하게 연그럽고요. 전체적으로 배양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계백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조금 거친 모양이 있어도 괜찮아요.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경석에 심어서 그래요. 연석에 심으면 이게 좀 부드럽게 되는데 조금 경석에다 심어서 그렇습니다. 여기 신화 하나 크게 붙었죠. 여기도 붙었습니다. 양방으로 붙었어요. 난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는 이렇게 깔끔하거든요. 아주 뭐 난초의 생김새는 나무랄 데가 없고 광폭으로 배양된 그런 계백입니다. 요 계백은요, 두 촉에 신화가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이십일에 일 점 이나 됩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어, 환엽 중투를 가지고 나왔어요. 잎이 좀 짝변이고요. 아, 잎도 괜찮고 모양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한번 배양을 해보시라 예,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요 난초도 뿌리가 조금 부실하네요. 뭐 유기질 비료 흔적도 있고 조금 부실합니다. 난초는 근데 이렇거든요. 난초는 굉장히 좋아요. 짝변에 거의 환엽변에 굉장히 좋은 난초인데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좀 걱정이긴 하네요. 대신 이 난초도 좀 싸게 드릴게요. 요 무명 환엽중투는요 십칠에 영 점 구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무명중투는요, 생김새가 좋고 잘 생겼어요. 좀 근데 조금 아직은 중합이에요. 중투로 트면 정말로 한인물 할 그런 난초입니다. 아주 뭐 근데 뒤쪽은 지금 중투로 트기를 시작했어요. 속잎장 쪽은 다 중투로 텄고요. 떡잎 쪽이 좀 아직 중합인데 중투로 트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아요. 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난초의 뿌리는 요렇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가 요렇습니다. 에, 전지는 완전 중합이고요. 주, 뒤쪽은 이제 중투로 슬슬 트기 시작을 했어요. 에, 내년쯤에 아주 중투로 튼다면 아주, 이제 올 가을쯤에 중투로 튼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이십일에 영 점 구오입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난초는요, 복륜복색 황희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세 촉인데 배양도 잘 됐고요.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입니다. 복륜복색 황희는 뭐 화형도 괜찮고 한때는 나름 뭐 인기가 있었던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뭐 지금은 진짜 가장 아까운 것이 복륜복색인 것 같아요. 문소봉이나 옥로를 제외하고는 전혀 대접을 못 받는 것 같아 좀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뭐 복륜복색은 우리 한국 춘란의 보배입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좋습니다. 나무랄 데 없이 좋고요. 난초의 상태도 뭐 괜찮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배양은 아주 잘 된 난초입니다. 이 복륜복색 황희는요, 세촉이고요. 십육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아, 이제 진짜 전시회도 다 끝나고 난실에 오면 이제 저랑 꽃들 분갈이하고 이제 밑달린 거 하나씩 확인하고 그러는 시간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좀 여유로운 시간인 것 같지만 실상은 가장 신경 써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난실에도 난초를 보니까 밑다른 게 몇 개 있어 제거를 하는 걸 봤거든요. 예, 그 애란인들은 밑다른 난초들은 나중에 작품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제거하고 위에서 딱 다시 받아야 되는데, 그때 좀 조심해야 될 게 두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크기를 따지면 난초의 작에 따라서 하나는 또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뭐 항상 즐겁게 애란 생활 하시고요. 소운난실 유튜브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